발언에 앞서 오늘 방청석에 계시는 포스코 범대위 김길년 위원장님, 포항시 상공연합, 상공인연합회 김성환 회장님, 그리고 힐스데이트 환호공원 박선년 아파트 입주 예정자 회장님, 중앙동 보건사업 민원인님, 환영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오십만 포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성동에 지역구를 둔 개혁신당 김성조 의원입니다. 오늘 본의원에게 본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일만 의장님과 여러 우리 동료 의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에, 지금 준-, 자료를 좀 준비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정면의 양쪽에 어, 영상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일 열한 시 경북도 의성에서 발생하여 이어 안동, 청송, 영덕 대형 산불 화재로 희생되신 분들과 피해로 인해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계신 이 희생자 이재민 모든 분께 명복을 빌겠습니다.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포항시 전 공무원이 일주일 이상 비상근무체제 근무 상황에서 선제적 대응에 만전을 기해 주신 노고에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이조 규모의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유치를 위해 적극 나서고 계시는 이강덕 시장님과 이천삼백여 공무원 여러분께도 위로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달 에스케이그룹 최태원 대한상공 회장님과의 투자 유치 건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성과를 기대합니다. 본의원은 원래 포스코 그룹 오십칠 주년이고 장인화 회장 취임 일 년차 맞이하여 중, 중요하고 시급한 상황이라 오늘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포스코는 국내외적으로 어려운 경영 환경을 핑계로 철강산업과 이차전지 관련 포항 투자를 연이어 취소하고 백지화하는 한편 경기도 성남 위례지구의 글로벌 센터 건립을 지난해 십이월 이사회에 통과시켰습니다. 좀 빠르게 하겠습니다. 이거. 성남시는 올 삼월 위례지구 도시지원시설용지의 포스코 계열사 연구 및 지원 인력 삼천삼백 명 입주를 승인하면서 십육조의 경제 효과를 기대한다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 회장이 삼 년 전 포항시의 약속을 미룬 채 십이상 개업 선포를 틈타 포항시민을 속이고 최정우 전 회장의 전철을 밟지 않고 있는지 의심과 배신감마저 느끼는 것은 본의원만의 생각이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원고에 빠진 것도 이거 대신합니다. 에, 존경하는 포항시민 여러분, 포스코는 임직원에게 허리띠를 졸아매게 하면서 어, 최정우 전 회장을 고문, 그룹에 고문을 앉혀 인사조직에도 자기 사람을 집어넣고 회장 위에 군림하는 상황처럼 대우하면서 퇴직금 명목으로 사십억 원 이상 지급한 사실에 분노를 금할 길 없습니다. 지방 소멸에 앞장서고 있는 최정우 회장은 고문직을 사퇴해야 마땅하다 합니다. 이에 본의원은 포스코가 포항시와 상생하기 위해 대응 방안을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포스코 그룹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약속한 포항시 포스코 범대위 삼자 합의서를 제대로 이행해야 합니다. 장 회장은 포스코의 수장으로서 포항시민과의 삼자 합의 약속을 이행할 책임이 있습니다. 둘째, 성남에 추진하고 있는 글로벌센터 건립을 즉각 중단하고 미래기술연구원 본원의 일상에 걸맞게 포항 글로벌센터를 설치해야 합니다. 포스코는 성남에서 연구 인력이 모이고 포항에는 안 보인다라는 핑계를 대지만 이는 받아줄 수 없습니다. 실-, 캘리포니아의 실리콘밸리에는 자두, 호두 생산하는 농촌 도시에서 구글, 애플, 테슬라 등 세계적인 기업들이 둥지를 튼 아이티 도시로 변모하였습니다. 포항시도 인재들이 모일 수 있도록 정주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주거, 문화, 교육, 체육, 해양 인프라 확충에 박차를 가해야 합니다. 셋째, 포항시와 함께 에, 에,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총력에 다해 제이의 보국, 교육복을 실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포스텍 의과대학 설립에도 앞장서야 합니다. 포스텍의 우수한 연구 역량과 인적 자원을 활용한 의과대학 포스코의 포항 글로벌센터 건립은 포항 시내가 사방에 보이는 최대 명산 방산산에 위치한다면 포항 경제의 새로운 동력이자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지방 소멸의 고리를 끊는 것은 기업 유치와 함께 본사와 연구소도 함께 유치하는 것이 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금, 명심보감의 금난지붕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급하고 어려울 때 힘이 되어주는 친구라는 뜻입니다. 지금 포스코의 모습을 보면서 이 말을 느껴집니다. 본의원은 포스코 미래연구원 건립에 다음에 다하여 제안을 하고 투쟁을 결의한다. 첫째, 포항시는 성남 포스코 미래연구원 건립반대 티에프팀을 구성하라. 둘째, 포항시와 포항시의회는 포스코가 지역 상생을 저버리는 결정을 즉각 철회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셋째, 포항시 포항시의회는 성남 포스코 미래연구원 건립 추진에 대한 강력 강한 반대 입장을 표명하고 포항시민과 지역 언론사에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 요청해야 한다. 넷째, 지역 국회의원의 사, 국회 상임위원회를 산업통상자원 중소기업벤처기업위원회에 배정되어 포스코를 견제해야 한다. 다섯째, 포항시의회는 포항시 포스코 미래기술연구원 건립의 철회와 결의안을 채택하고 특별위원회를 구성하라. 끝으로 시민의 명령이다. 지방 소멸에 앞장서고 있는 포스코 미래, 미래연구원은 건립을, 건립을 철회하라. 장인화 회장은 포항시 포스코 범대위 삼자 합의서를 제대로 이행하라. 이상 오 분 대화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